이런 종교 지도자들에게 버림을 받고 내가 죽임을 당하리라. 그리고 그 이후에 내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리라. 누누이 그 말씀을 하셨습니다. 그렇지만 제자들에게는 그 말이 들리지 않았어요. 참 이상하지요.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실 때는 얼마나 마음에 참 그 주님의 마음이 그렇게 쉽지 않겠지요. 내가 이제 죽는다, 죽을 것이다 하고 그렇게 말씀하실 때는 꼭 기억해 주기를 원하는 그 마음에서 말씀을 분명히 하셨는데 이 제자들의 귀에는 또 제자들의 마음에는 그 말이 들려오지 않는 것입니다. 아마 아무도 기억을 못했을 것입니다. 그냥 들었을 것입니다.